남자친구와 평생 함께하기로 결심했는데
어.
벌써 삼 년째 부모님의 반대에 부딪혀 결혼을 못하고 있습니다.
아.
아이고.
집에서 결혼 얘기만 꺼내면 갑분싸가 되고 엄마와 싸움이 나요.
아.
넌 어리다. 매번 넌 어리다.
아.
음.
봄 되면 해라. 하반기에 해라. 내년에 해라. 하면서 미루시니 제 인내심도 바닥이 나서 사월에 식장을 확 잡아버렸는데요.
어휴.
저는 사랑하는 남자친구와 결혼도 하고 엄마와도 잘 지낼 수 있을까요?
야, 사월이면 진짜 얼마 안 남았는데요. 일단 저지르고 보신 것 같은데 우리 반 예비 신부님 어디 계십니까?
그렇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바로, 바로 앞에 계셨네.
네.
어, 일단 결혼에 대해서 부모님이 계속 반대를 하신다고 해주셨는데 어느 정도인지.
남자친구랑 이제 올 삼월에 사 년 꽉 채운 사 년이 되고요.
네.
한 일 년 정도 안 됐을 때 이제 저는 확신이 있어서 네, 그래서 이제 처음 말씀드렸을 때도 분위기가 되게 안 좋았었어요.
아, 이 사람 결혼해야겠다.
네.
그리고 이제 계속 어, 얘기도 해보고 저는 이제 서울에 살고 어머니는 부산에 계시는데 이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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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갈 때마다 이제 선물도 <laughs> 드리고 막 이렇게도
네.
네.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편지도 써보고 <laughs> 가족 회의도 해보고 막 <laughs> 할 거 다
다
음, 음, 음.
네, 해봤는데 잘 안 되더라고요.
해보셨네.
음.
오.
근데 이제 한번 그래도 허락을 한, 했, 하셨었어요. 한 이 년 전쯤에.
무슨 계기로?
아, 원래 아버지도 반대를 하셨는데 아버지가 조금 이제 몸이 조금 그때 아프시면서 심경에 막 변화가 생기셔서 아, 그래도 행복하게 사는 게 좋겠다 이렇게 해서 뭔가 허락을 해주셨었는데 이제 그 마음이 좀 많이 흔들리시면서 다시
네. 네. 에. 네.
건강해져 버리셨어요?
아, 네. 안타깝게도.
아, 건강해지시면서 행복이 중요한 건 아니다.
아,
<laughs> 그리고 아버님 마음이 바뀌셨어요?
네, 그래가지고 그때 이미 신혼집도 했고,
얻었는데.
아, 진짜요?
네, 그리고 식장도 잡았고.
식장도 잡아놓으셨어요?
아이고,
하지만 이제 엎어졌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그 신혼집에 이제 제가 혼자 <laughs> 살게 되었고, 그 이후로 이 년이 다 돼가거든요.
아이고. 살게 되고.
어.
어, 진짜 씁쓸하다. 근데 부모님도 대단하다. 저쯤 되면 양보를 하고. 그래서 그렇게 엎어지고 나서 가족 이제 분위기가 되게 많이 안 좋았었어요.
아,
그래서 엄마랑 아빠랑도 되게 많이 다투시고
아,
근데 이제 제가 고등학교 때 이제 해외로 유학을 갔어가지고 그때부터 떨어져 지냈었거든요.
어.
그래서 서로 되게 애틋하고 막 사이도 되게 좋았는데 이제 결혼 때문에 이제 많이 소원해지기도 하고
아. 아.
음.
아, 아.
다투기도 하고 그래서 제가 이렇게는 안 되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나 올해 안에 무조건 할 거다 막 이러면서 이제 폭탄 선언을 했는데 이제 엄마가 그게 너무 충격받으셔가지고 이제 서울에 올라오셔가지고 제 남자친구 불러가지고
아.
네.
헤어져라 <laughs> 이렇게.
헤어져라. 드라마처럼.
네, 근데 돈은 안 주시더라고요.
아.
근데 그래가지고 이제
아, 아무것도 안 주시고 헤어져.
에.
내 딸 못 줘.
원래 대부분 드라마에서는 물컵으로 깨! 이, 이건데.
헤어지게.
아, 아무것도 안 주시고 헤어져.
아니 근데 진짜 아프겠다.
내 딸 못 줘.
웃으면서 얘기하지만
헤어져. 그랬을 때 그 남자친구가 뭐라고 했어요?
아, 죄송하다고 못 헤어진다고.
어머니 죄송합니다.
죄송하다고.
저 포기 못하겠습니다.
못 헤어지신다고.
착하네.
어머니 죄송합니다. 근데 그렇게까지 부모님이 반대하시는 이유가 있을 텐데 그게 뭐예요?
이제 저희 남자친구의 직업이 조금 안정적이지 않다고 생각을 하셔서
아, 아 혹시 어떤
음.
제 남친구는 드라마 학원을 하고 운영을 하고
아 드럼
운영을 하고 있어요.
있거든요.
학원을 아 드럼 학원을
네.
예술.
하시는 아 그게 고정적 불안하다.
네, 맞아요.
엄마도 반대했어요.
근데 이제 저희 아버지도 사업을 하셨 저희 아버지도 사업을 하셨고 했는데 되게 많이 어려우셨었어요, 이제.
아, 아,
그러니까 사업에 대한 그런 안 좋은 인식이
네, 맞아요.
아,
있으시구나.
좀 안정적인 직장을 가진 분과 이제 함께 했으면 좋겠다라는
아.
네.
게 제일
혹시 그 사위 되는 분 직업이 뭐였으면 좋겠어요? 솔직히 어머니.
저는 대기업이 아니라도 그냥 중소기업이라도 그냥 월급 음, 예.
아, 월급이 안정적으로 나오는. 월급이 안정적으로 나오는.
월급쟁이. 부모는 다 그래.
그러면은 삼 년 동안 계속 이렇게 반대를 쭉 하신 거예요?
일단 아버지가 너무 완강하게 이렇게 반대를 했어요. 그러니까 누구든지 그렇지만 딸 바보예요.
네, 아버지가.
그쵸, 그쵸.
예.
아빠들은 그럴 수밖에 없어.
그래서 아빠는 막연하게
아,
애가 착해서 넘어갔다 해야 되나?
아,
남자친구한테.
아.
<laughs> 조금만 잘해줘도, 어, 어, 조금만 잘해줘도.
우리 딸이 순진하니까 따님이 지금 자기는 순진하지 않다라고 손가락질을 하네요.
아, 저 안 순진하다고.
엄마, 엄마. 재성 씨 따님 있죠?
아, 있죠.
하나예요?
네.
그러면 딸이 지금 딱 이런 상황이에요. 솔직히 어떻게 무슨 마음이 들어요? 지금 아버님이 여기 안 계시니까. 솔직히 솔직히 말해요. 저기 웃음기 다 빼고.
머리로는 너의 선택에 맡기겠어. 그 누구를 데려와도 너가 좋으면 난 좋아라고 머릿속으로 했는데 가슴속으로는 어, 이거 쉽지 않을 것 같은 거예요.
가슴은 어때요?
가슴은
여과 없는 단어로 말해봐요.
아, 딸이 안 보는 데서 제가 싸움을 잘하면 걔를 팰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그러면은 이제 따님이 갑자기 그냥 저질러 버렸어요. 사월 달에 식장을 잡으셨는데 처음 들으셨을 때 어떠셨어요?
그렇죠. 네.
일단 사월이면 그 이야기를 일월에 했거든요.
네.
네.
사, 아, 십이월이래요. 그 했는데 그냥 아빠는 덤덤했는데 제가 거기서 완전히
네.
도라삐.
그러니까 예, 세상 말로 빡친 거죠. <laughs>
<laughs> 속된 말로 빡치셨다고. 그래서 어떻게 뭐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사월은 안 되고 그냥 하려면 올해 그냥 시월이나 십일월에
음, 음, 음. 연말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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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아, 미루자 할 거면 이왕 할 거면.
그럼 지금 이미 결혼은 허락하신 거네요?
해야죠. 어쩌겠어. <laughs>
근데 조금 늦게 하길 원했는데.
그거예요. 이게 로망이 있잖아. 결혼 준비에 대한 로망.
네.
같이 백화점 가서 이불도 고르고 막 그릇도 이게 이쁘니
첫 결혼이.
그렇죠, 그렇죠.
저기 가서 막 이런 로망이 있잖아요. 딸이 둘 셋 있는 것도 아니고 하나니까. 그러니까 그런 게 사라진다 생각하니까 모든 것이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결혼 딱 반대하고 싶은 거예요. 그냥.
아.
아니 그러면 따님도 조금 뒤로 밀어줄 수 없어요. 근데 따님은 뒤로 미루면 엄마가 딴 말을 또 할 것 같아서 그런 거죠?
그렇죠.
아,
근데 저도 날짜를 합의해서 하는 게 맞다고 생각은 해요.
어, 어, 아,
근데 제가 십이월에 이렇게 잡은 게 그게 너무 안 되니까 이렇게 하다가는 그냥 막 세월이 막 지나갈 것 같은 거예요.
아, 음,
근데 어, 처음에는 신랑이 너무 반대해서 제가 좀 좋았어요.
어,
왜냐면 둘 다 너무 푸시를 하면 너무, 너무 가혹하잖아, 얘한테.
아,
아.
아.
그래서 악역을 아빠한테 시켰어.
어, 어, 어.
아.
그런데 처음에 한번 오케이 했다고 그랬잖아요.
네.
그때는 사실은 저 속에 아, 조금 더 반대해주지. 왜 저렇게 쉽게 오케이를 해주지?
음.
아.
그때 내가 내 속에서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저는 아직 반대인데.
아.
어,
근데 이제 한 삼 년 지나고 보니 딸이 너무한 거예요. 아빠가 저렇게 잘해주고 자기도 저렇게 몸을 망가져가면서 딸을 이렇게 금이야 옥이야 키웠는데 한번 생각해볼게 하는 그런 척도 안 하는 거예요.
음, 음, 아,
그러니까 그게 너무 미운 거고, 내 살이 많은 예비 사위도 사월 촉박하잖아요.
네.
네.
그럼 옆에서 아 그건 아닌 것 같아. 그냥 부모 마음 맞춰서 시월이나 십일월쯤 하면 거기서 너무 제가 딸보다는 그 남자친구가 더 원망스러운 거예요.
음. 좀 말려주길. 음. 근데 사위분의 부모님들의 이 사, 내용을 아세요?
아, 네, 대충은 알고 계시고 전 더- 되게 감사하게 생각하는 게 저를 되게 좋아해 주시고 제 그 엎어지고 나서도 저한테 한 번도 안 물어보셨었거든요.
네.
그냥 잘 될 거다 이렇게.
아.
아, 집안이 좋으시네. 그 집안이 좋으신 거야, 그게. 집안이 좋으신 거야.
진짜 대단하다.
근데 만약에 이제 저희 누나라면 저는 그렇게 매형하고 만약에 정말 맥주라도 한 잔 먹으면서 얘기한다면 저라면 누나 이렇게 말하는 거죠. 엄마 아빠가 살아보니까 저 남자는 되게 불안해, 사람이. 근데 네가 선택을 했어. 그리고 우리는 너를 신뢰해. 그래서 우리가 주의와 경고를 주는데도 네가 계속 원한다면 우리는 실수하고 실패하더라도 너의 그 결정에 따라야 된다고 생각해. 그게 우리가 너에게 보내는 신뢰야. 근데 한 번만 더 생각해 주라. 그리고 우리 딸이 그래도 맞다 그러면 우리 같이 글로 가자. 엄마 아빠가 마지막으로 얘기를 할게. 네가 한 번만 생각을 해주라. 그래도 네가 그렇다면 우리는 설령 그 끝이 안 좋다고 하더라도 이 결혼을 축복하면서 가자. 어. 왜? 여기에서 더 나가면 얻을 거보다 잃을 게 더 많아지거든. 그러면 나중에 다른 남자랑 결혼했어. 그래서 잘 안 되잖아요? 그 모든 원망의 화살이 부모한테 다 돌아와 버려. 예? 엄마가 나 그때 어? 드럼 오빠 쿵치기 빡치기 쿵치기 빡치기 나 드럼 오빠 나 그거 나 그렇게 했는데 엄마 아빠가 반대했잖아. 나 그래서 이 사람하고 했는데 내 인생 어떻게 할 거야 엄마?
그러면 그때부터는 뭐 거의 되돌리기 어려운 상황이 생겨버려요. 네? 그러니까 너무 유치한 얘기지만 그 어떤 부모도 그 어떤 자식을 이길 수가 없어요. 왜? 힘이 약해서? 아니요. 사랑하는 존재니까 이길 수가 없어. 아빠가 딸을 사랑하는데. 아빠가 어떻게 딸을 이겨요? 아빠가 딸을 사랑하는데 어떻게 이기냐고요. 엄마가 딸을 사랑하는데 딸을 어떻게 이기냐고요. 못 이기지. 그러니 실수하고 실패해도 가자. 근데 마지막으로 한 번만 생각해 주라.
아, 남자친구 잘 됐으면 좋겠다.
음, 예지야, 어차피 부모 품을 떠나면 네 인생은 네 거니까 너의 인생은 네가 책임지는 거야. 그리고 지금까지 잘 해왔고 앞으로도 더 잘할 거라고 믿고. 그래서 음, 성주와의 결혼식도 다른 어느 결혼식보다 더 축복해. 음, 우리는 끝까지 딸이 함께 행복했으면 좋겠어. 사랑해.